나도 임포스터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나 그나 오늘 해볼 게임은 어몽어스라는 게임인데요. 어몽어스가 요즘 모바일 게임에서 매우 핫한 게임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게임이냐고 하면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마피아랑 매우 비슷한 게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피아는 임포스터라는 존재가 이제 마피아고요. 일반 시민은 크루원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뭐 튜토리얼 있긴 한데 뭐 다른 거 다 스킵하고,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크루원들에게는 미션이 주어집니다. 모든 크루원이 그 미션을 클리어를 하면 크루가 이기고, 그 사이에 임포스터가 크루원들을 죽여 나가는 거예요. 자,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일단 역시 첫 번째 판은 크루원이에요. 제가 얼마나 착하게 살았으면 계속 크루원만 주는 건지 모르겠어. 그리고 왼쪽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전기실, 관리실, 전기실, 전기실 각각의 미션이 주어집니다. 저 미션을 전부 수행하면 되는데요. 어, 지금 전, 지금 시야가 많이 좁아졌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임포스터가 방해를 한 겁니다. 저 때는 저기 전등을 고치러 가야 되는데 어디 나를 먼저 죽이냐? 제가 죽은 그 위치를 보고 이제 다른 유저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를 하나 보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확성기 표시가 있는 사람이 이제 임포스터를 발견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사람이 이제 중점을 해서 어디서 시체를 발견했다고 이야기가 오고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권한 일반 투표는 아래에 있고요. 방금 기권표랑 직접 투표한 수랑 같았기 때문에 투표수 동점으로 아무도 퇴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는 이제 이렇게 유령이 됐어요. 자, 이렇게 유령이 됐어요. 저처럼 이렇게 미션을 열심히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 자, 지금 긴급 소집을 했습니다. 긴급 소집을 했는데 뭔가 지금 느낌이 왔으니까 일단 눌렀죠? 의사 가운 입은 사람, 그 사람 벤트 탐. 자, 의사 가운 입은 사람 딱 걸렸나? <laughs> 근데 색깔을 알아야 돼요, 문제는. 지금 벤트를 탔다고 했는데 벤트는 말 그대로 그 하수도관 밑에 그거를 탄 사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확실한 거는 의사 가운을 입은 유저가 지금 벤트를 탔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나오고 있고, 근데 문제는 그걸 본 애가 무슨 색깔인지를 모르고 있어요. <laughs> 이번에 임포스터를 잡지 못하면 제가 봤을 때는 크루가 매우 불리한 상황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빨강이 아웃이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결과가 나와요. 자, 소금님, 빨강은 임포스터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분명 임포스터는 두 명인데, 자, 한 명이죠. 지금 나간 유저가 있습니다. 나간 유저가 임포스터였다는 뜻이에요. 그냥 빠르게 미션 끝내주고. 자, 걸렸습니다. 마지막 범인은 연두였죠. 이런 모습을 보고 바로 경크라고 합니다. 연두를 투표를 하게 되고 연두는 아웃. 그렇게 되면 임포스터는 더 이상 없기 때문에 크루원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 여기 방 꽉 찼다. 나이스. 나 흰색 할 거야. 그렇지. 이번에는 과연, 이번에도 크루원. 내가 전생에 얼마나 착하게 살았으면 크루원만 주는지 모르겠어. 미니맵을 보시면 제가 가야 할 미션들의 장소를 보여주고 있는데 너무, 너무, 너무 양쪽 끝인데? 야, 보라 오지마. 오지 말라니까. 나 니 무섭다니까? 하지, 오지마. 나 니들 무서워. 어, 오지마. 자, 살고 싶으면 뭉쳐 다녀야 돼요. 살고 싶으면. 어? 초록이가 죽었대요. 항해실, 항해실. 뭐, 뭐야, 왜 말을 바꿔? 나 의무실. 검정이 항해실에서 내려가는 거 봄. 자, 아직까지는 확실한 증거가 덜 모여 있습니다. 아, 지금 저 느낌으로 봤을 때는 나는 뭔가 얘를 투표를 하고 싶어요. 한번 트로짓 한번 해볼게. 어차피 애들 지금 다 킵할 거야, 여기다가. 자, 전섬. 노랑이 전섬 미션 한 것 같은데. 노랑이 내가 봐준 걸로 칩시다. 자, 노랑이 내가 따라다녀야겠다. 자, 산소 고갈 미션 떴죠. 산소 고갈 미션. 빨리 가서 산소 고갈 미션 저거 클리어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것도 집니다. 어, 칠칠사이삼 브이 됐고요. 노랑이가 일단 크루원은 맞거든요. 자, 보안실이 노랑이랑, 노랑은 미션 하는 거 봄. 내가 계속 노랑이랑 있었는데? 검정 go go. 아니면 민트 죽여 그래. 그럼 아니면 민트 죽이면 되잖아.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 민트일 수도 있고 검정일 수도 있고 아직 몰라요. 맞잖아. 자, 일단 민트는 아니고, 자, 민트 노랑, 민트 노랑 아니고 핑크, 핑크다. 오케이, 예, 핑크다. 아하이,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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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다. 이거는 자, 이러면 이제 임포스터가 없으니까 크루원들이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는 지금 침묵방이 돼버렸어요. 어쩌다 보니까. 허허, 손 넘네 자식이. <laughs> 나도 임포스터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쭈야, 너 왜 안 움직여? <laughs> 너 왜 안 움직여, 마? 왜, 왜, 왜? 아이씨. <laughs> 야, 컨셉 봐라, 벨트범. <laughs> 저런 건 잘라야지. 아, 나의 thank you지만. 벨트범 일단 자르고 갈게요. 다섯 명만 죽이면 게임이 끝납니다. 자, 이렇게 저는 좀 혼동을 줄 겁니다. 아직 안 죽일 거예요. 노랑고. 자, 이렇게 지금 저는 크루원 속에 섞여가지고 최대한 몰아가는 쪽을. 이 벌레 씨. 오케이, 오케이, 노랑고. 자, 일단 노랑이한 투표 갈게요. 뭐 나의 thank you니까. 일단 난 조용히 있을게요. 난 일단 아무도 안 죽였거든. 응, 몰표 나왔어. 나의 thank you지 이러면. 자, 과연? 흥. 자, 일단 난 죽었어. 일단 난 죽었는데. 자, 너만 믿는다, 쭈아야. 자, 미션 하는 척 하는 거죠, 지금. 오케이. 나이스. 자, 일단 파랑이 죽였고요. 벤트 탔어요. 자, 이제 시체가 발견되겠죠? 지금 아직 둘 다 어떻게 됐는지 몰라. 여기서 말을 잘해야 돼. 여기서 좀 화를 내도 돼. 이, 이쯤 되면 이제 좀 화를 내도 돼. 자, 과연 벤트 타면 의무실이잖아. 타봤어. <laughs> 아니, 아까 왜 들어가서 식당에서 의무실 간 거잖아. 자, 전기실을 안 들렀으니 핑크 식당 지나서 의무실? 그럼 용해를 고치고 와서. 자, 지금 투표 아무도 안 하고 있죠? 자, 게임 끝났어요. 이러면 게임 끝났죠? 이러면 이제 임포스터의 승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거지. 자, 일단 이렇게 어몽어스라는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모바일 게임인데 몰입도가 상당해요. 그리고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계속을 하-, 계속하게 돼. 그리고 같이 하는 애들이 좀 한다 하는 싶은 애들이면 그 게임이 더 재밌어져요. 트롤링을 하는 애들이 중간중간 있긴 했지만 그래도 상-, 게임이 상당히 잘 만들어졌습니다. 괜히 인기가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모두들 금방!